우리가 지금 BNK 부산은행에 좀 속고 있다. 그 사람들의 앵벌이에. 이게 무슨 문제냐면 일 년 동안 우리 부산시의 예산이 한 십오조에서 십육조 정도 되죠. 그러면 사 년이면은 거의 칠십조네요.
네, 맞습니다.
거기를 이제 예치를 하는 걸 시금고라고 하는데,
시금고로 선정되면은 협력사업비라는 출연금을 내게 됩니다.
그러니까 결국은 부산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내놓는 거잖아요. 왜냐하면 사 년도 칠십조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예치가 되기 때문에 이자만 해도 얼마예요, 그죠?
부산시와 비슷한 규모의 예산을 운영하는, 어, 인천시의 경우는 신한은행이 사 년 동안 천백칠억 원, 부산시에 비해 네 배의 출연금을 냈다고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결국은 똑같은 규모의 시금고 출연금을 내는데 인천은 천백칠억을 받아서 인천 시민을 위해서 쓸 수가 있는데 지금 부산은 지금 삼, <laughs> 삼백사억밖에 지금 안 된다는 거잖아요.
삼백삼, 네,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구천칠백오십삼억 원으로 천칠백사십일억 원이 증가한
결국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은 있는데 안 낸 거네요. 그죠? 안 낸, 그러면 결국은 이거는 부산 시민을 기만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다고 보시죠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아.